김대중 대통령은 우리 민족의 한과 한풀이 그리고 흥을 제대로 잘 분석했습니다. 2004년 박근혜 대표가 김 대통령을 방문했을 때 아버지 박정희 대통령이 한 일에 관해 정중하게 사과했을 때 몹시 뿌듯해하면서 이렇게 말했다고 합니다. 그 말에 내가 구원받은 생각이 들었다. 그리고 우리 민족의 한에 관해 이렇게 말합니다. 나는 우리 민족은 한의 민족이고 흥의 민족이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춘향이가 이 도령 만나서 백년해로하고 사는 게 한을 푸는 것이란 말이야. 춘향이나 이 도령이 서로 결합함으로써 만족하지 누구를 정치 보복한 것은 나오지 않아요. 흥부전의 흥부의 한에 관해서도 이렇게 말합니다. 흥부의 한은 가족들하고 배부르게 먹는 것이 아니겠냐고. 그러니까 박속에서 재물보화가 나와가지고 부자가 됐는데 자기를 그렇게 박대했던 형님한테 보복하지 않고 오히려 나눠줍니다. 재물을. 심청전의 심청이의 한은 또 어떤가요? 심청이 한은 아버지가 눈 뜨는 것이 한을 푸는 것인데 옥황상제님이 건져 올려가지고 황후가 되었는데 아버지가 눈 뜬 것을 보지 못하니까 심청이 한이 풀리지 않는다고. 그래서 맹인 잔치를 해서 심봉사가 눈을 뜨는 것 보고서 비로소 한이 풀린다고. 그러니까 한이라는 것은 말하자면 자기의 고통스러운 현실, 그것을 해결하는 것이 목적이지 누구한테 보복한다든가 어떤 부귀영화라든가 그런 것은 한을 푸는 본질이 아니다, 그런 얘기죠. 사실 한이나 흥은 외국어로 번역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이런 감정은 우리나라 민중들이 가지고 있는 특별한 감정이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이렇게 한에 대한 감수성이 풍부한 김대중 대통령은 인간에 관해서도 잘 분석합니다. 사람이라는 건요, 누구나 악을 행할 수 있어요. 사람 마음속에는 악과 선이 있어요. 악인이 선이 못 된다면 용서할 수가 없죠. 그런데 악인이 성인된 예도 얼마든지 있단 말이에요. 참, 그 사람이 한 행동을 용서하기가 어렵고 마음을 그렇게 먹기 어렵지만 그거는 우리가 결단을 해야 한다. 그 대신 그런 죄를 행하는 법률이라든가 제도라든가 사회적 관행이라든가 이런 건 당연히 없어져야 한다. 이것이 내 일관된 생각이요. 대단한 통찰입니다. 죄를 행하는 법률과 제도, 사회적 관행. 지금 대한민국이 새로워지기 위해서는 바로 그런 법과 제도, 관행을 개혁해야 합니다. 언론개혁, 검찰개혁, 개신교개혁, 재벌개혁이 필요한 이유입니다. 왜냐하면 누구나 춘향이, 심청이, 흥부가 되지는 못하기 때문입니다.